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우리 K바이오 산업이 이룬 아, 정말 놀라운 성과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십 년 전에 한미약품의 잭팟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는 이게 그냥 일회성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오늘 이 기사를 보면 그게 기적이 아니었구나. 거대한 서사의 시작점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아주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이천십오 년의 그 일은 사실 K바이오라는 말도 생소하던 시절에 터진 하나의 사건이었죠.
그렇죠. 정말 사건이었죠.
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의 이 성과는 이제 단단한 흐름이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음, 건당 평균 계약 규모가 일조 원을 넘어섰다는 점, 이게 바로 K바이오를 보는 세계의 시선, 그 위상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었다는 신호거든요.
그 거대한 서사의 증거, 구체적인 수치들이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올해 성과가 얼마나 대단한지 독자님들이 확 체감하실 수 있도록 한번 짚어주시죠, 기자님.
네, 올해 현재까지 기술 수출 계약은 총 열여섯 건이고요. 전체 규모로 보면 백삼십사억 구천삼백육십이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십삼조 오천억 원에 달합니다.
십삼조 오천억 원이요?
네, 하지만 정말 중요한 숫자는 그 다음입니다. 건당 평균 계약 규모, 이게 약 팔억 사천만 달러, 그러니까 일조 이천이백이십육억 원이라는 점이죠.
와, 평균이 일조 원이라니 정말 놀랍네요. 그럼 이 숫자가 과거 최고치랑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성장한 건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질적 도약이라는 의미가 더 와닿을 테니까요.
맞습니다. 이전 최고 기록이 이천이십일 년이었거든요.
아, 이천이십일 년이요.
네, 그때 평균 계약 규모는 약 삼억 이천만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불과 사 년 만에 평균 계약 규모가 거의 이 점 육 배나 성장한 겁니다.
이 점 육 배라는 숫자가 정말 중요한 것 같네요. 그러니까 단순히 한두 건의 초대박 계약이 전체 평균을 끌어올린 게 아니라 산업 전반의 기술력이 제대로 인정받고 있다는 신호로 읽히네요.
바로 그겁니다.
알겠습니다. 숫자는 알겠는데 저는 그 근본적인 변화가 궁금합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반신반의하던 글로벌 제약사들이 왜 갑자기 우리에게 이런 거액을 안겨주기 시작한 걸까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스마일게이트 인베스트먼트 구영권 대표의 분석처럼 핵심은 바로 신뢰라는 두 글자에 있습니다.
신뢰요?
네. 과거에는 글로벌 제약사들이 우리 기업의 데이터를 보면서도 음, 이게 정말 재현이 가능할까? 이 작은 회사가 끝까지 개발을 완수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을 가졌어요.
아, 그게 바로 흔히 말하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로군요. 기술은 좋아도 한국 기업이라는 이유만으로 제값을 못 받고 위험 부담을 더 떠안아야 했던 그런 상황 말이죠.
정확합니다. 하지만 그 불신의 벽을 깬 것이 바로 지난 몇 년간 쌓아온 성공의 기록들입니다. 알테오젠의 그 플랫폼 기술이나 리가켐 바이오의 정밀 타겟팅 항암 기술 같은 것들이요. 이런 것들이 단순한 신약 후보 물질을 넘어서서 K바이오의 기술력 자체를 증명하는 사례가 된 거죠.
아, 한국 기업은 약속을 지킨다, 결과로 보여준다, 이런 믿음이 쌓였다는 거군요.
네.
그런 믿음이 쌓이니까 단순한 거래를 넘어서 관계의 형태 자체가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관계의 형태가 바뀌었다고요?
Upfront 규모가 눈에 띄게 커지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글로벌 빅파마가 우리 기업에 직접 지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분 투자까지요.
네. 이건 마치 우리 동네 맛집이 그냥 레시피만 파는 게 아니라 미슐랭 스타 셰프가 와서 당신 가게에 내 돈을 투자해서 전 세계에 분점을 냅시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 격이죠.
와, 그 비유를 들으니까 확 와닿네요. 이건 단순히 계약 조건이 좋아진 게 아니군요. 과거엔 우리가 의뢰 입장에서 기술을 팔려고 문을 두드렸다면 이제는 글로벌 빅파마가 갑이 될 우리 기업의 미래에 투자하기 위해 먼저 손을 내미는 힘의 균형추가 완전히 바뀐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던져봐야 할 질문은 다음 기술 수출액은 얼마일까? 이게 아니라요. 이 파트너십을 통해 K바이오는 어떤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갈까? 바로 이게 될 겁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